안녕하세요. 인천서구 연희동의 금강입니다. 12월 2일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불금 불타는 금요일, 뭐 어쨌든 금요일이니까 오늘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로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GT분들, 오늘은 운세가 좋다. 전반적으로 좋은 운인데, 뭐라고 해야 될까. 금전은 좋고 연애운 좋고 이런저런 운세가 좋지만, 이왕이면 영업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뭔가 사람을 만날 일이 있어. 사람을 만나서 일을 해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은 오늘은 동서남북 중에 남쪽 방향, 남자가 들어가는 방향, 동남간 뭐 이런 쪽, 그런 쪽 방향의 길하니까 그런 쪽에 있는 분들 찾아가셔서 영업하시면 오늘은 좋은 날, 그런 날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운세가 하락세, 운세 하락세, 운세 하락세. 그러니까 내가 받을 것도 못 받아. 오늘은 내가 이 집에서 오늘 뭐 이렇게 얼마 수금해야 되는데, 여기 투자한 거 이렇게 얼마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데 그런 거 안 돼. 오늘은 그런 거 안 되고요. 그냥 까먹지만 않으면 돼. 까먹지만. 내 거 누가 안 뺏어가기만 해도 오늘은 괜찮은 날이에요. 그러니 오늘은 그냥 마음 내려놓으시는 게 좋아요. 마음 내려놓으시는 게. 그냥 마음 내려놓고 오늘 하루 편안하게 보내세요. 원숭이띠분들 운세는 그럭저럭 그럭저럭 나쁜 운세도 아니고 썩 좋은 운세도 아니고 그럭저럭 하는데 기분이 꿀꿀해. 오늘 기분이 왜 꿀꿀해? 기분이 꿀꿀한데 그 꿀꿀한 기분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본인이. 근데 어떻게 그냥 자신이 노력하는 수밖에 없죠. 누가 옆에 와서 막 웃겨준다고 그게 웃어질 수 있을까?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뭔가 머릿속에 고민이 있는지 어쩐지 오늘은 기분이 좀 꿀꿀한 날 되겠어요. 그러니 기분 전환하세요. 기분 전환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 그동안 이렇게 끌고 오던 일이 있다면, 그냥 지지부진하던 일이 있다면 그냥 버리세요. 해결 안 나요. 오늘은 뭔가 새로운 마음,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시작을 한다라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열어가세요. 그래야지 빛이 보입니다. 그러면 빛이 보여요. 그래서 좋은 날로 만들 수 있는 날이니 오늘은 새로운 마음으로 뭐든지 시작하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용띠 스트레스가 막 쌓이나 봐. 오늘 여기저기에서 그냥 아유 귀가 간지러워 죽겠어. 여기도 간지러워, 여기도 간지러워, 왜 간지러워? 구설수에 내 귀가 간지럽다. 여기저기서 내 말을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난 모르겠어. 나 그냥 이렇게 갖고 놀다가 그냥 요 자리에만 갖다 놔 하시면 되겠어요. 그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다 신경 쓰면 내 마음이 병이 들어. 오늘 내 마음이 힘들고 그냥 실망스럽고, 그러니 오늘은 여기저기 들려오는 말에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아 니들 맘대로 막 이렇게 막 놀았다가 나 그냥 이 자리에 갖다 놔, 이 마음으로 오늘 하루 버티시면 되겠어요. 뱀띠 운세가 좋다. 운세가 좋아. 좋은 쪽으로 이렇게 막 흘러가는 날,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날인데, 뭐라 그래야 돼? 내 운세가 좋다고 남을 깔보시면 안 되겠어요. 남을 깔보시면 아유 나는 이렇게 잘 나가는데 너는 왜 그러냐 이러고 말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 오늘. 근데 마음은 그렇게 먹어도 돼. 사람이니까 속마음은 그렇게 먹어도 되는데 너는 왜 그러냐 이러고 표현하시면 안 좋아. 안 좋아. 내 이미지 관리가 안 좋아. 그러니까는 오늘은 내 운세를 만끽하시면서 그냥 속으로만 즐기시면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말띠 운세가 뭐 썩 좋은 운세는 아니에요. 근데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쓰려면 한도 없고 끝도 없어. 인생살이가 다 똑같아요. 어떤 누구든 신경을 쓰려고 마음을 먹으면 안 쓸 게 없어. 그냥 구석구석 구석구석 다 신경 쓸 일만 있어. 근데 오늘은 일일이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몸은 하나야. 내 정신도 한계가 있어요. 근데 여기저기 다 신경 쓰다 보면 흰머리만 나고 이마에 주름살만 늘고 그런 날이니 그냥 여기저기 신경 다 끄고 사시면 돼요. 오늘은 신경 쓰지 말자 하세요. 양띠분들 운세가 이렇게 좋진 않아요. 운세가 좋지 않으니까 그냥 기력도 없어. 입맛도 없고 밥맛도 없고 뭐 그런 날이에요. 의욕이 없는 거지, 의욕. 누가 뭐 어디에서 밥 먹자 이래도 아 그냥 싫어. 아 오늘 어디 좋은 일인데 거기 가자. 아 싫어. 이렇게 의욕이 없는 날이에요. 근데 의욕이 내 맘대로 뭐 생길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 그냥 그래도 그냥 자꾸 움직이세요. 자꾸 의욕은 안 생겨도 자꾸 누군가가 날 찾아주면 가시고 뭔가 해야 될 게 있으면 어거지로라도 하시고 오늘 그렇게 보내야 돼요. 바쁘게 바쁘게 힘들게. 뭐 육체가 바쁘고 힘들게 넘어가야지 밤에 잠이라도 잘 자지. 안 그러면 불면증에도 시달릴 수 있는 날, 그런 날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모든 마음, 나 아닌 모든 타인의 마음이 내 맘 같지 않아요. 내 맘 같지 않은데 내 마음은 보여줄 수도 없고, 버선 속이면 뭐 이렇게 까뒤집어서 보여준다고 하는데 내 마음이 버선 속이 아닌데 이렇게 까뒤집어서 보여줄 수 없잖아요. 오늘은 대화가 필요한 날입니다. 그거 말로 하세요. 오늘 평상시에 말로 못했던 불만감 이런 게 상대에게 쌓였다면 오늘은 그냥 말로써 표현하시는 하루를 만드셔야지, 안 그러면 여기에 화병 생겨. 울화병. 울화병 생기니까 오늘은 대화로서 뭔가를 내 마음에 먹은 마음이 있다면 대화로서 풀어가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닭띠 운세가 좋다. 운세가 좋아요. 닭띠분들 운세가 좋으니까 그냥 내가 맘먹은 대로 다 될 것 같아. 근데 사실 될 수도 있어. 운세가 좋으니까. 자신감이 막 뿜뿜하는 날이에요. 자신감 뿜뿜하는데 그럴수록 주변을 좀 둘러보셔야 되는 거 아시죠? 내 자신감이 뿜뿜한다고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 나를 보면 싫어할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고, 주는 건 없지만, 나한테 주는 건 없지만 사람의 심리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주변에 미움을 살 수도 있어요. 내 자신감 뿜뿜 때문에. 그러니까 자신감 뿜뿜을 그냥 속으로만 뿜뿜 하세요. 겉으로 너무 내세우지 말고. 그러시면 밉상 걸리지 않는 날, 그런 날 되겠습니다. 개띠, 손재수가 두렵다. 손재수, 실물수, 그게 두려워. 근데 뭐 어차피 나가야 될 거, 어차피 손해 봐야 될 거, 내가 암만 웅크리고 있는다고 그게 안 나가진 않아요. 물론 나가요. 근데 10개가 나갈 게 있다면 5개만 나가도 어디야. 그러니까 오늘은 잘 관리 잘 하셔서, 원래는 10개 나가야 되는데 5개만 손재를 보자. 이렇게 잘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그래도 그나마 낫다 하는 날 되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좋아요. 운세 좋아. 전반적인 운세가 좋다. 전반적인 운세가 좋은데 그 운세가 뭐 오늘, 이건 1일 운세잖아요. 오늘 1일 운세, 매일매일의 운세. 그러니까 오늘이 좋으면 뭐 내일도 좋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러니 오늘 좋은 거에 그냥 만끽하시고 오늘 좋은 거를 잘 챙기시면 돼요. 금전은 좋으니 자영업 하시는 분들 내일도 또 잘 벌릴 거다라는 그런 저기는 없으니까 내일은 또 내일의 운이 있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오늘의 운세가 좋은 거를 내 속으로 딱 끌어안으면 그래도 좋은 날 그렇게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운세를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찾아뵙는 금강이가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